택시! 택시! 요 택시 아니죠. 안녕하세요. 하늘여행자 수지입니다. 파일럿이 되기 위한 첫 번째 관문이죠. Private Pilot License를 따기 위해서 여러분이 알아야 될 모든 것들을 저 하늘여행자 수지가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택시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택시가 뭔지 알아봐야겠죠? 택시는요, 자동차가 땅 위에서 이동을 하는 것처럼 비행기가 땅 위에서 자체 파워를 가지고 이동을 하는 걸 택시라고 해요. 예를 들면 파일럿은 맨 처음 비행기가 parking되어 있는 곳에서 takeoff를 하기 위해서 런웨이 바로 직전까지 가기 위해서 택시를 해야 되고요. landing을 하고 나서 런웨이를 벗어난 다음에 또 parking하는 곳까지 다시 가려면 택시를 해야겠죠. 첫 번째, 택시를 하기 위해서는요, 노란색 줄을 따라가야 됩니다. 보통 taxiway에는 이렇게 길이 이렇게 있으면 이 가운데에 중간에 yellow 노란색 라인이 있어요. 보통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잖아요. 하지만 비행기는 무조건 중심, 이 yellow line을 따라서 가야 돼요. 엥. Yellow line을 잘 따라가는 방법은 바로 이렇습니다. 여러분이 왼쪽에 앉아 있건 오른쪽에 앉아 있건 상관없이 여러분의 control column, control yoke의 가장 가운데 부분, 아니면 여러분의 몸을 반절로 딱 쪼갠 이 중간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을 이 yellow line이랑 맞추면 돼요. 다시 말하면 만약에 여러분이 왼쪽에 앉아 있다고 봐요. 그러면 이렇게 비행기가 왼쪽에도 control column이 있고 오른쪽에도 control column이 있겠죠? 비행기가 이렇게 생겼으면 control column의 가장 가운데 부분을 이 yellow line이랑 맞추면 여러분이 center line을 잘 따라서 간다는 표시이고요. 반대로 만약에 여러분이 오른쪽에 앉아 있다고 쳐봐요. 여러분이 오른쪽에 앉아 있어도 상관없이 여러분의 control column의 가장 가운데 센터 부분이 이 yellow line이랑 맞으면 center line을 잘 따라서 택시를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 다음 방향 전환하는 방법입니다. 자동차는 핸들로 방향 전환하잖아요. 하지만 파일럿은 그리고 비행기 안에서는 발로 방향 조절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럼 제가 rudder pedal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바로 이게 비행기에 있는 페달인데요. 여러분에게 조금 더 손쉽게 설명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flight simulator를 할 때 쓰는 페달을 가지고 설명해드릴게요. 짜잔!
바로 이게 여러분 풀심, flight 시뮬레이터 하실 때 쓰는 페달입니다. 비행기는 이 페달의 앞부분과 뒷부분이 다른 곳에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발을 이 앞부분은요, 브레이크에 연결이 되어 있고, 그리고 뒷부분은요, 방향 전환을 위해서 nose wheel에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택시를 하실 때는 방향 전환을 위해서는 이 뒤꿈치, 여러분의 뒤꿈치를 사용해서 방향 전환을 해야 되고, 그리고 속도를 줄이거나 stop을 하려면 앞꿈치를 사용해서 브레이크를 밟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한 가지를 예로 들어서 해볼게요. 우리가 지금 여기에 있다고 가정을 하고 다시 center line, yellow line으로 가는 거를 예로 들어볼게요. 자, 먼저 우리가 여기 있죠? 그러면 오른쪽으로 방향을 틀어야 되니까 오른쪽 rudder 페달을 밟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center line이랑 가까워지면 이제 오른쪽 rudder 페달을 밟고 있던 거를 부드럽게 neutral position으로 옮겨주시고 이제 방향을 왼쪽으로 바꿔야겠죠? 그러니까 왼쪽 rudder 페달을 살짝 밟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nose가 center line에 딱 왔다 하면 왼쪽 rudder를 neutral position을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양쪽, 왼쪽과 오른쪽을 다 neutral position을 해주신 다음에 택시를 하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비행기가 살짝 왼쪽으로 가거나 오른쪽으로 가면 rudder를 그에 맞게 살짝 살짝 눌러주면 되겠죠? 바로 이게 rudder 페달을 이용해서 방향을 전환하는 방법이에요.
I'm digging through the glove box. I thought I had a map in here. The driver's door doesn't lock. I bought the car my junior year. There's candy in my backpack, and you can pick our soundtrack. We're heading for the East Coast tonight, so pack your bags and hold on tight, 'cause we're taking off. Pack, map, here, track, in, pack, map, here, in, track.